2019년 3월 19일 세아제강에 대해서 삼성증권 백재승 위원의 보고서입니다. 첫 번째 제목은 2018년 4Q 실적을 통해 분할 이후 기초체력 확인. 동사의 18년 4분기 매출 및 영업이익은 각각 전년 대비 7.3%, 57.3% 감소한 3,521억 원, 128억 원으로 영업이익은 당사 추정치를 29% 상회하였다. 2019년 미국향 수출 쿼터에 대한 선적이 10월부터 이루어져 수출 물량이 당사 예상을 상회하였다. 2018년 9월 인적 분할 이후 실적의 불확실성이 커졌으나 이번 18년 4분기 실적을 통해 현재 영업 환경에서의 기초체력을 확인하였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19년 1분기 실적은 미국향 수출량의 전분기 대비 증가, 내수 열연 가격 하락에 따른 내수 사업 실적 회복 등에 힘입어 전분기 대비 소폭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열연 가격 상승이 현실화되고 있어 19년 2분기에는 강관 내수 사업의 원가 상승이 불가피하나 가격 전가력 발휘를 통해 내수 사업 실적을 일정 부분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된다. 결국 현재 영업 환경하에서 18년 4분기 영업이익 128억 원에 준하는 분기 실적이 2019년에도 유지될 것으로 판단되며 이때 동사의 2019년 ROE는 6%에 육박할 것으로 기대된다. 두 번째 제목은 buy 투자 의견 유지. 여전히 동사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한다. 첫째로 올해 5월 미국의 유정관 관세 연례 재심 최종 판정을 앞두고 있고, 두 번째로 미국 정부의 캐나다, 멕시코에 대한 철강 관세 폐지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 그것이다. 다만 작년 10월 발표된 예비 판정이 그대로 적용될 경우 이미 국가 쿼터량이 결정되어 있는 상황에서 상대적으로 관세율이 낮은 동사가 오히려 물량을 더 확보할 가능성이 있다. 10월 발표된 예비 판정은 세아제강 19.4%, 넥스틸 47.6%, 현대제철, 휴스틸이 35.3%입니다. 한편 캐나다와 멕시코산 강판 제품이 관세가 폐지되어 미국으로 수입될 경우 미국 내 강관 가격이 하락할 수 있으나 이미 관세가 부과된 2018년에도 해당 국가들로부터의 수입량이 오히려 증가하였음을 고려할 때 해당 관세 폐지에 따른 가격 하락폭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불확실성을 고려하더라도 PB 0.3배의 거래 중인 현 주가는 크게 저평가된 수준으로 판단되기에 동사에 대해 투자의견 buy 및 목표주가 81,000원을 유지한다. 여기까지 세아제강에 대해서 삼성증권 백재승 위원의 보고서였습니다.